나귀와 그 포도주의 이야기가 그의 삶에 어떻게 나타났어요? 유다의 삶에. 유다의 삶이 성경에 기록된 것이라고는 유일하게 다말과의 불륜 사건밖에 없어요. 그러면 거기에 지금 나귀와 포도주의 이야기가 들어있다라는 이야기란 말입니다. 유다의 장자가 아이를 낳지 못하고 죽어요. 그 장자는 아버지의 기업을 유업으로 받을 자죠. 그 장자의 아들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왜? 아버지의 기업이 그리, 그리로 흘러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아버지의 유업이란 아버지의 언약, 아버지의 뜻, 아버지의 약속의 성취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기업이에요. 유업이에요. 그것이. 그런데 아버지의 언약이 장자의 죽음으로 끊어질 판이에요. 유다의 장자가 죽었단 말입니다. 그때 이미 형사 취수, 시형제 결혼법이라고 그러죠. 고엘제도. 그것이 이미 시행이 돼요. 그 속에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필연성과 확실성, 그리고 장자됨의 그 유전 법칙이 들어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장자가 후사가 없이 죽으면 차자가, 둘째가 그 자리를 접수해요. 차자가 후사를 내지 못하면 셋째가 그 자리를 접수해야 돼요. 그러니까 동생들은 아버지의 유업, 즉 아버지의 언약을 성취해내기 위해서 반드시 장자의 궤적을 그대로 쫓아내서 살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장자가 죽으면 차자, 셋째, 넷째가 계속 그 자리로 편입이 되어 투입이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장자의 역할로 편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결국 아버지의 유업을 이을 언약의 후손을 생산해 내야 되는 거예요. 누가 됐든지 계속 들어가야 돼요. 언약의 성취를 위해서, 완결을 위해서 동생들이 계속해서 장자의 자리에서 장자됨을 물려받는 거죠. 그게 시형제 결혼법이에요. 그런데 유다가 그 언약의 흐름을 막고 선 거예요. 못 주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두 아들이 벌써 죽었거든요. 셋째 아들 주면 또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아버렸어요. 근데 아버지의 언약, 하나님의 언약은 흘러야 된단 말입니다. 거기에서 유다가 그걸 막아버리면 유다의 후손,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언약의 후손, 진짜 후손인 예수가 못 온단 말입니다. 물론 그건 상징적인 거예요. 거기에서 유다는 선악과를 따먹고 스스로가 왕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언약과 뜻을 무시하는 율법주의 속에 전체 아담을 대표하고 있는 거예요. 왜 내가 내 것을 손해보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해내야 되냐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떠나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나선 아담의 모습인 거예요. 유다가 바로 그 자리를 지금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하는 자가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과 언약을 무시해버리는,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걸 올인해버리는 그런 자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 그 모습을 유다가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왜 내, 내 자식들을 손해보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해야 돼? 안 돼! 막아버린 거죠. 바로 그러한 아담 속의 유다를 구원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시키기 위해 투입된 게 누굽니까? 다말이란 말입니다. 순결한 다마가, 다말이 창녀가 되는 수모를 겪는 거예요. 그 다말이 바로 자신을 짓밟아서 원수를 살려내는 예수님의 모습인 거예요. 자기가 포도즙 틀이 되어서 자기 스스로를 밟아버리는 것입니다. 창녀가 되는 거예요. 불륜녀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언약은 이어져야 된다가 바로 다말이었어요. 밧세바가 또 그렇게 그 다말의 그림을 이어받고 있는 거고요. 그건 제가 다음에 설명해 드릴게요. 성경은 그걸 겸손이라 그래요. 그래서 겸손의 나귀예요. 상대방의 짐을 대신 지고, 나귀는 원래 그거잖아요. 나귀는 남의 짐을 대신 지고 그 사람이 가자는 곳으로 가는 게 나귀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상대방의 짐을 대신 지고 묵묵히 그 상대방을 위해서 멍에를 감수하는 거, 그걸 겸손이라 그래요. 반대는 휘브리스, 교만이라 그러죠. 인간이 자기 자리를 떠나 신의 영역을 침범한 걸 교만이라 그런단 말입니다. 그 반대가 겸손이에요. 오히려 다른 이의 짐을 내가 지고 그분이 가자는 곳으로 가자는, 가는 거. 그게 겸손의 나귀란 말입니다.